할렐루야. 오늘은 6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불안한 세상에서도 우리의 피난처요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강하고 담대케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신명기 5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정은 인간관계의 뿌리, 가정은 인간관계의 뿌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신명기에 나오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입니다. 모세의 두 번째 설교는 4장 44절에서 26장 19절까지 이어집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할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에게 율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 5장 16절에서 21절 말씀은요, 10계명 가운데 제5계명에서 제10계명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39년 전에 있었던 호렙산 언약 사건으로 자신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0계명은 광야 1세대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다음 세대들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져야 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다음 세대들의 다음 세대들까지도 들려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든 세대가 들어야 하고 준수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10계명을 다시 가르칩니다. 저와 성도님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10계명은 Love of Torah가 아닙니다. Torah of Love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10계명은 율법을 사랑하는 Love of Torah가 아닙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율법의 정신은 잃어버리고 문자적으로 율법 준수에만 집착하라고 주신 명령이 아닙니다. 10계명은 사랑의 율법인 Torah of Love입니다. 10계명의 제1계명에서 제3계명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제5계명에서 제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10계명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10계명은 사랑의 율법입니다. 또한 10계명은 모든 관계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수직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수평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수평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가르쳐주는 제5계명에서 제10계명은 이렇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입니다. 물론 저와 성도님들은 10계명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 중에서 제5계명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제5계명은 모든 인간관계의 뿌리인 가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왜 인간과 인간의 수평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말씀하시면서 가정에 대해 말씀하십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기 원합니다. 첫 번째, 가정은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입니다. 첫 번째, 가정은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입니다. 10계명에서 인간과 인간의 수평관계에 대한 원리를 말씀하시면서 제일 처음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 이 명령을 하신 것은 가정이 인간관계의 뿌리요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자녀들은 가정에서 관계를 배웁니다. 가정에서 권위에 순종하는 것을 배웁니다. 그러나 요즘은 관계를 맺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권위라는 말 자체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후기 현대주의, 즉 포스트모더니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는 기준이니 객관이니 진리니 권위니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 시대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습니까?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까? 부모를 무시할 때는 부모를 공경할 수 없습니다. 권위가 무너져 있고 권위라는 말 자체를 싫어하는 이런 시대에 저와 성도님들은 어떻게 부모 공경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순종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시 십계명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법칙을 이해할 때 가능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가정이 인간관계의 뿌리요, 가정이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만약 가정에 일체 권위가 없다면 3살짜리 손자는 70세 할머니와 맞먹게 됩니다. 니나 나나 똑같다라고 합니다. 아이가 잘못을 해도 나무랄 수 없습니다. 무엇을 교육할 수도 없습니다. 아니, 물건을 던져도 던지지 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동생을 때리고 울려도 말릴 수 없습니다. 가정에 일체의 권위가 없다면 가정은 무너집니다. 가정에 권위가 없으면 가정에 질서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현대사회에서 가정이 무너지는 이유는 가정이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가정에서 권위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질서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질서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 인간은 그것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권위라는 것은 결국 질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에 권위가 있다라는 것은 가정에 질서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권위라는 것은 결국 질서의 문제입니다. 권위를 싫어하고 권위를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권위가 없으면 가정은 무너집니다. 가정은 지옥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가정에 권위가 있다라는 것은 가정 구성원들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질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 권위가 있어야 교정도 할 수 있고 책망도 할 수 있고 배움과 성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가정의 질서를 위해서는 가정의 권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본문 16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모세는 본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셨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의 권위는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됨을 말씀하십니다. 가정의 권위가 있다라는 것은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른과 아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위를 가만히 보면요, 권위의 제일 꼭대기에는 하나님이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권위이십니다. 가정에서 권위를 무시한다라는 것은요, 결국 가정에 권위를 주신 하나님을 무시한다라는 것입니다. 권위에 대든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대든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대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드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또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명령을 주셨지요. 그것이 창세기 1장 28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문화명령, 창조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하여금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 순종하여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가정을 만드시고 가정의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남편의 머리됨과 돕는 배필로서 아내의 순종을 가정의 질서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에게 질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명령, 문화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는 가정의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러기에 본문에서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정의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그러기에 가정에서 질서를 잘 지키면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린다라는 말씀입니다. 가정에서 아이들이 권위를 인정하는 교육을 잘 받으면 교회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른을 알아봅니다.
학교에 가서도 선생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권위를 배우지 못하고 가정의 권위가 세워지지 않으면 학교에서도 권위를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가정이 모든 권위 질서의 기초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성도님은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부모의 권위가 세워지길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에 주의 나라가 세워지는 귀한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가정에 권위를 세우고 싶다면 자녀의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 가정에 권위를 세우고 싶다면 자녀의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야 합니다. 어쩌면 저와 성도님들은 우리 가정에 권위를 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계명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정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가정에 권위가 있습니까? 우리 가정의 질서가 잘 세워져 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은 가정에서 부모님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무시합니다. 어쩌다가 우리 가정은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부모와 자녀 가운데 타락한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의지의 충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소설가는요, 이것을 인간 속에 야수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좀 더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인간에게는 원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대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한 것입니다. 권위에 대한 도전과 저항입니다. 이것을 죄성, 타락한 의지, 야수성, 원죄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3장 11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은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기의 의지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러한 타락한 의지는 인간의 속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러한 타락한 의지들이 충돌합니다. 부모가 뭐라고 하면 자녀는 거기에 대듭니다. 물론 인간에게 의지가 있는 것이 잘못은 아닙니다. 문제는 타락한 의지의 충돌로 인해서 자녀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꺾으려 하고 무조건 권위를 내세워서 꺾으려고 합니다. 부모는 자신의 타락한 의지를 자녀에게 관철시키고자 할 때 때때로 자녀는 깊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기에 어느 선에서는 자신의 타락한 의지를 꺾고 물러날 줄 알아야 합니다. 많은 경우 가정에서 부모의 권위를 완력이나 폭력이나 강압으로 세우려고 하다가 자녀들이 엇나가게 됩니다. 집안에서 부모와 자녀 사이에 타락한 의지의 충돌은 가정을 엉망으로 만듭니다. 이것이 우리 가정의 현실이 아닐까 합니다. 지금이라도 우리 가정에 권위를 세우고 싶은데, 우리 가정에 다시 가정의 질서를 회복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데도 방법을 잘 모른다면 에베소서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우리 가정에서 권위를 세우고 싶다면 우리 자녀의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 말씀이 옳은 줄 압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일이 옳은 줄 압니다. 그러나 자녀의 마음의 상처가 너무 깊으니까 아예 부모가 하는 말은 듣지도 않습니다. 인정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부모라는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아니, 부모가 믿는 하나님, 나 믿고 싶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는 언제 자녀와 충돌한 적이 있습니까? 잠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언제부터 자녀들이 삐뚤어졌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녀의 입장에서 자녀의 마음에 어떤 상처가 있는지 깊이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상처를 준 적이 없는지, 자녀들의 마음에 피눈물을 쏟게 한 적은 없는지, 왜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남모르는 상처를 가슴 깊이 숨기고 사는지, 이제 자녀의 상처를 헤아리고 어루만져야 합니다. 보통 부모가 자녀에게 불같이 화를 낼 때 자녀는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렇게 했다면 내가 부모라도 화낸 것을 인정하고 자녀에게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근조근 자녀의 마음의 상처를 들어줄 때 상처가 치유될 수 있습니다. 자녀의 마음을 헤아리고 자녀의 마음의 상처를 보듬어 주면서 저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이 주신 부모로서의 권위를 세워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주신 부모로서의 권위가 무너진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로 코로나 사태와 인종차별로 인해 혼란하고 분열된 이 땅 가운데서도 권위의 질서, 그 기초인 가정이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